예레미야 4장 18절 하반절입니다. זאת רעתך כי מר כי נגע עד לבך입니다. 여기 실룩 파숙 자켓 카톤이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는 여기 נגע 하나가 있고요. נגע 먼저 parsing을 해보면 Qal perfect이고요. 3인칭 남성 단수의 어근은 눈, גימל, 아인입니다. נגע 동사인데 이게 터치나 reach, 만지다, 닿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3인칭 남성 단수가 주어이니 he나 it 이게 주어이고요. Touched, reached 해서 과거 형태로 번역을 하고는 합니다. זאת는 this라는 뜻인데 여성형일 때 씁니다. 그래서 반대로 남성형일 때는 זה라는 말을 쓰고요. 하고 여기 רעתך라는 말이 있습니다. 라아에다가 크가 붙었어요. 크는 2인칭 여성 단수 소유접미사인 your이고요. רע는 evil이라고도 번역을 하고 뭐 harm이라고도 번역을 하고 재앙, disaster 같은 걸로도 번역을 합니다. 뭐 catastrophe 같은 것도요. 그래서 이것이 너의 재앙이다 라는 뜻이고요. 키는 that이라고도 번역을 하고 because of라고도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무엇 무엇 때문에 라는 뜻인데 마르가 bitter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마라의 쓴물 이런 식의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고통이라고도 쓰다 보면 쓴 거 먹으면 고통스러우니 이 마르에는 고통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 자켓카톤까지의 말을 번역을 해보면요. 이것이 너의 재앙이다. 왜냐하면 너의 고통스러움 때문이다. 이러다 보니 왜냐하면은 좀 이상하잖아요. 너의 고통스러운 재앙이다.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키가 있어요. 이게 또 that이라고도 번역을 하고요. נגע가 어디 어디에 닿다라는 뜻이고 עד가 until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통 시간이랑 많이 쓰이는 עד עולם이라는 말이 오면은 영원까지, 오랫동안 이런 뜻인데 여기는 시간이 아니라 לבב라는 말에 크가 붙은 게 왔습니다. 크는 계속해서 보고 있는 2인칭 여성 단수 소유접미사 your이고요. לבב는 heart입니다. 그래서 너의 마음에까지 그것이 닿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여기 רעתך 혹은 מר인데 여기는 רעתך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מר가 רעתך를 꾸며주는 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문맥을 정리해 보면요. 고통이 너의 재앙, 이것이 너의 고통스러운 재앙이다. 너에게 있을 재앙이다. 너의 마음까지 닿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마음까지 아프게 하는 고통이 왔다 라는 뜻으로 번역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זאת רעתך כי מר כי נגע עד לבך입니다.